2015년 9월 8일에 결성하여 오늘에 이르기까지 80여 곡을 연주하였으며 또 매년 수회 연주회와 발표를 갖고 있습니다. 특히 권택한 팀장님을 비롯하여 우리 전 회원은 가오리 봉사단을 결성하여 현재까지 120여 회나 넘는 그러한 봉사활동을 하고 있습니다. 하모니카는 정서 함양과 인격 수양과 치매 예방에 적극적인 <laughs> 효과가 있는 악기입니다. 관심이 있으신 분은 저희 강의실에 노크해 주시기 바랍니다. 오늘 부를 곡은 나는 울었네. 왜 울었는지 모르지만 꽃나비 사랑입니다. 인사하실 때 여러분께서 큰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전체 차렷 인사 울림. 감사합니다.
울림. 여기도 MR이 문제인데.
안 되면 저걸로 뽑아야지 가져온 거 있는데.
저것도 MR이 문제만.
아니, 꽃나비 사랑.
맞다, 맞다, 생각난다.
야,
<laughs>